안녕하세요, 라일락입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아이패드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사실 아이패드를 구매할 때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게 아이패드를 사야 하는지 아이패드 에어를 사야 하는지 프로를 사야 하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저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굉장히 길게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아이패드 에어도 써보고 현재 아이패드 프로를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구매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혹시 지금 아이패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지금 제 영상을 참고하시되 저는 테크 유튜버도 아니고 좀 일반인 치고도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무지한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동안 사용했던 아이패드와 그 용도, 구매 이유부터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처음 아이패드를 사게 된 건 이천십사 년도 제가 고삼일 때 아이패드 에어 원을 구매했고, 당시에는 아이패드를 사면 인강도 들을 수 있고 자기소개서 쓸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부모님께 구매를 부탁드렸고 감사하게도 정말 흔쾌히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어, 사실 당시에는 아이패드가 용량에 비해 지금보다 조금 더 비싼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아, 기본 아이패드를 살까 미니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부모님은 이왕 사는 거 제일 좋은 걸로 사라 하시는 분들이라서 당시 가장 최근에 나왔던 아이패드 에어로 구매를 했었어요. 구매 당시에는 사실 인강 목적이 제일 컸는데 당시에 저희 학교가 엄청 통제가 심했어요. 인강을 절대 못 듣게 하셔서 결국 인강 용도로는 그닥 활용하지 못했었고 자소서 쓸 때는 정말 잘 썼던 것 같아요. 원래 제가 귀차니즘이 진짜 심해서 자소서를 생각만 하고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아이패드는 들고 다니면서 자소서 내용이 생각날 때마다 쉽게 수정하고 추가할 수 있어서 아이패드를 구매한 이후로는 꾸준히 자소서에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외 용도로는 당시 엑소 신드롬이 엄청났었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쉬는 시간에 모여서 같이 유튜브 보고 음, 그렇게 고삼 시절을 재밌게 견뎌냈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고삼이 끝나고 나서는 거의 유튜브 시청용으로만 사용하기는 했었는데 저는 엄청 집순이라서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시청용으로 아이패드를 쓰는 게 뭐 딱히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뭐 대학 다닐 때 피피티 담아서 수업 들을 때 활용하거나 아주 간단한 문서 작업 정도는 아이패드로 했었고요. 그런 식으로 저의 첫 아이패드는 거의 대부분 유튜브 시청용이긴 하지만 뭐 피피티 담아 쓰고 뭐 문서 작업하는 용도로 조금씩 쓰면서 작년까지 무려 칠 년을 아주 잘 사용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썼던 용도로는 아마 기본 아이패드로도 충분하긴 했지만 어찌됐든 저는 칠 년을 썼기 때문에 뽕을 뽑을 만큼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오래돼서 조금 느려진 부분이 있긴 했는데 저는 크게 불편한 거 없이 끝까지 잘 썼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작년 시월쯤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했었죠. 에어 원은 애플 펜슬이랑 Split View 지원이 안 되는 기종이에요. 작년부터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애플 펜슬로 노트 정리도 하고 싶고 또 Split View도 공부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두 가지 이유로 아이패드를 바꾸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아이패드 에어를 구매할 생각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이패드 에어를 굉장히 잘 사용을 했었고 이전 아이패드를 바꾸기 전에 되게 오래된 기종임에도 무리 없이 영상 편집도 가능할 정도로 멀쩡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 에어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사실 결국에 아이패드 프로로 결정하게 된 건 화면 크기 때문이었어요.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패드를 바꿀 당시에 제가 급성 백내장이 생기면서 시력이 정말 안 좋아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거에 엄청 예민해져서 무조건 큰 화면을 구매해야겠다 싶었던 것도 있고, 제가 아이패드를 바꾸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split view 기능 때문이라서 split view 기능을 쓰려면 십이 점 구 인치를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한 방은 저희 언니가 아이패드를 저보다 먼저 구매를 했었는데 저희 언니는 프로 십일 인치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십이 점 구 인치로 살 걸 되게 후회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에 아 그냥 십이 점 구 인치를 사고 불편하면 언니랑 바꿔야겠다 하는 생각에 십이 점 구 인치로 고민 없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십이 점 구 인치로 선택했던 부분에 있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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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간다 해도 저는 무조건 십이 점 구 인치로 구매할 것 같아요. 저는 현재 아이패드로 인강도 보고 간단한 노트 정리도 하고 영상 편집, 유튜브 시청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기능적으로만 봤을 때 이 모든 걸 아이패드 에어로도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노트 정리를 할 때, 그리고 공부할 때, split view 기능을 사용할 때 십이 점 구 인치가 정말 정말 편합니다. 오히려 더 컸으면 싶을 때도 있어요. 사실 아이패드 에어랑 프로를 고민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나 기능적으로 부족하진 않을까? 그리고 또 가격 문제, 무게 및 휴대성 문제, 이렇게 많이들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우선 기능적으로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께는 사실 그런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용도별로 조금 상이하겠지만 아이패드 프로를 산다고 해서 그 기능을 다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일반인들 중에서는 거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냥 기본적인 아이패드도 이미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기능적인 이유에서 뭐 비싼 걸 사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해서 무리해서 구매하시려는 분들께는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패드 에어랑 프로를 비교했을 때 프로를 써서 확실히 뭐 속도가 되게 빠르다든지 혹은 기능적으로 더 훌륭하다는 느낌은 사실 체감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럼에도 어, 혹시 노트 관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공부하면서 애플 펜슬 기능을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어, 이왕 사는 거 조금 더 투자해서 아이패드 에어 정도는 사는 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어, 기본 아이패드 화면에는 라미네이팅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영상 볼 때나 필기할 때 약간 화면이랑 액정 간의 틈이 느껴져서 조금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제 주변에서도 아이패드 사용할 때 이렇게 필기할 때 굉장히 불편하다 이런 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필기를 하실 목적이시라면은 아이패드 에어까지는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 가격 때문에 옵션을 고민하고 계신 거라면 어, 굳이 불필요하게 뭐 과한 용량, 과한 옵션을 구매하는 건 당연히 비추지만 어, 나는 프로를 너무 갖고 싶은데 가격 때문에 에어를 살까 고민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투자해서 본인이 정말 만족할 만한 옵션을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어를 산다고 해서 뭐 기능적으로 되게 부족함을 느끼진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사람이 심리적인 부분도 있잖아요. 그냥 나는 이유가 없이 프로가 갖고 싶고 내 용도로는 기본이 맞는 것 같지만 내가 갖고 싶은 건 프로야 하신다면 저는 돈을 조금 더 쓰더라도 자신이 정말 갖고 싶은 옵션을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어차피 큰 돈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아쉬운 마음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저는 그게 더 속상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왕 구매하시는 거 아쉽지 않게 구매하시고 아이패드는 기본적으로 정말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오래오래 잘 사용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폰을 보통 한 이, 삼 년 쓰잖아요. 근데 아이패드는 마음만 먹으면 저는 기본 사 년 이상은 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구매할 때 차라리 마음에 쏙 드는 옵션으로 구매하시되 오래 잘 사용하시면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기존 아이패드를 거의 한 육, 칠 년 사용했었고 어, 이번 아이패드도 될 수 있는 대로 오래 사용할 예정이에요. 다음으로 무게랑 휴대성 때문에 십일 인치랑 십이 점 구 인치 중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구매하기 전에 가장 고민이 됐던 부분이 휴대성이었거든요. 왜냐면 아이패드는 어찌됐든 집에서만 쓸 게 아니고 휴대하면서 사용을 해야 하니까 좀 휴대성에 있어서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물론 십일 인치나 아이패드 에어에 비해서 훨씬 무거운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저는 에어를 쓸 때도 사실 마냥 가볍진 않았거든요. 대학 다니면서도 에어를 가지고 다닐 땐 백팩을 메거나 아니면 큰 가방을 메거나 활동량이 많은 날은 집에 두고 가기도 했었고 아이패드 에어나 프로 십일 인치가 막 마냥 가벼워서 진짜 저희가 폰 가지고 다니듯 어디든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라면 모르겠지만 십일 인치나 십이 점 구 인치나 사실 오래 가지고 돌아다니기엔 불편한 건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보통 아이패드를 휴대할 땐 뭐 집 앞 카페를 간다거나 학교에 간다거나 할 때잖아요. 그럴 때 휴대하기에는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업무상 하루 종일 아이패드를 가지고 다니면서 손에 쥐고 다니면서 뭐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뭐 들고 다니면서 자료를 검토하고 뭐 그럴 분들이 아니라면 저는 십이 점 구 인치 추천드립니다. 특히 아이패드는 대학생분들이 뭐 과제하거나 뭐 수업 들을 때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필기나 split view 사용할 때 십일 인치보다는 십이 점 구 인치가 정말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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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실 거예요. 십이 점 구 인치는 휴대를 뭐 포기해야 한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봤는데 저는 집 앞 카페 갈 때 책이랑 이것저것 해서 굉장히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음, 휴대하기에 뭐 기존 아이패드 에어랑 비교해서 조금 더 무거워지는 건 물론 있긴 한데 막 휴대가 불가능하다, 휴대를 포기해야 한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리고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고삼 때 아이패드를 샀고 대학은 서울에서 자취를 했었기 때문에 처음에 노트북 없이 아이패드만 있었어요. 사실 대학생활 할 때 노트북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사실 거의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가끔 과제할 때나 뭐 이런저런 이유로 컴퓨터가 아예 없으니까 불편한 점이 좀 있더라고요. 아무리 아이패드가 있다고 해도 아이패드로는 좀 이용이 어려운 사이트들도 있고 분명히 한계가 있긴 있어요. 처음에는 뭐 피씨방을 가거나 학교 컴퓨터실을 이용하곤 했었는데 결국은 불편해서 노트북을 추가로 구매했었습니다. 사실 요즘은 그런 부분들이 많이 보완이 된 것 같은데 제가 대학생활 할 때만 해도 거의 뭐 학교 웹사이트나 뭐 학교 공지 확인하려고 하면은 아이패드나 폰으로는 절대 불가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노트북이 필요했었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짧게 언급드린 적이 있긴 한데 사실 일상적으로 많이 쓰이게 되는 건 노트북보단 아이패드예요. 노트북이나 컴퓨터는 사실 매번 키는 것도 귀찮고 아이패드는 문서 작업이나 서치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대부분 아이패드로 하게 되기는 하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노트북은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해서 아, 매번 사실 노트북 산 게 너무 아깝다 생각은 했지만 막상 없으면 또 곤란해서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주 사용하고 편리함에 있어서 더 크게 느껴지는 건 아이패드지만 없을 때 불편함이 더 큰 건 노트북인 것 같아요. 만약 집에 컴퓨터가 없는데 아이패드 노트북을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무조건 노트북을 먼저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집에 컴퓨터가 있다면 아이패드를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이패드 액세서리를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액세서리를 이것저것 사다 보면 돈이 꽤 많이 나가서 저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사놓고 안 쓰게 되는 액세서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은 액세서리는 케이스 그리고 액정 필름 정도고요. 어, 케이스 영상은 제가 추천드린 제품 영상 올린 적이 있으니까 위에 카드 혹은 더보기란 링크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액정 필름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것도 말이 많은데 저는 화질에 크게 예민하지도 않고 가끔 뭐 필기 기능도 쓰기 때문에 종이 필름을 사용했었는데 영상 시청이 주 용도라면 강화 필름을 추천드릴게요. 어, 그 외에 추가적으로 추천하는 액세서리는 애플 펜슬이랑 키보드예요. 사실 사기 전에는 애플 펜슬이 필수라고 생각했는데 사고 나니까 사실 애플 펜슬을 생각보다 그렇게 잘 쓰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또 있으면 그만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애플 펜슬 정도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이패드로 간단하게 문서 작업하다 보면 키보드가 또 필수이기 때문에 키보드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 마우스는 많이들 구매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마우스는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마우스가 있어도 어차피 거의 다 터치로 하게 돼서 마우스는 쓰다가 필요하다 싶으면 그때 구매해도 늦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나머지 뭐 애플 펜슬 케이스, 실리콘 펜촉, 파우치 등등 뭐 수도 없이 많은데 사실 이런 것들은 초반에 사놓고 안 쓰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쓰면서 필요하면 추가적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 근데 아이패드 막상 사면 이런저런 활용은 전혀 못하고 유튜브 시청용으로만 쓰게 될 것 같은데 너무 사치 같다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 유튜브용으로만 아이패드를 사는 게 뭐 크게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집순이한테는. 실제로 지금도 사실 대부분의 용도는 유튜브 시청용으로만 사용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휴대폰으로는 영상을 보는 게 너무 불편해서 이젠 아이패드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아이패드는 마음만 먹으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유튜브 시청용이더라도 사놓고 오래오래 잘 쓰기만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아이패드 옵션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영상 시청용이라면 기본 아이패드를, 그리고 간단하게 노트 관리하고 공부하고 그리고 또 간단한 영상 편집도 할 거라면 에어 이상부터 고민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십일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중에서는 어, 계속 손에 들고 다니면서 모니터링하고 자료 확인하고 그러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어, 십이 점 구 인치가 주는 편리함이 더 크다고 생각해서 십이 점 구 인치를 추천드립니다. 아이패드는 물론 휴대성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뭐 문서 작업, 공부, 영상 편집 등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데 그런 면에서 십이 점 구 인치가 훨씬 편해요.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물론 둘 다 있는 게 최고고 아이패드가 있으면 전반적으로 편리해지는 건 사실이지만 없을 때 더 곤란한 건 노트북이기 때문에 둘 다 없다면 저는 노트북을 먼저 구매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전에 아이패드 케이스 추천 영상도 올려뒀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